러셀 윌리엄 박사님은 관계의 가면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의 내용에 보면은 사람의 성격이 세 살 이전에 거의 다 형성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그렇게 형성된 성격을 나타내지는 못하고 사람들이 관계를 가지며 가면을 쓰고 서로를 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급한 일이 일어나건 또는 어떠한 다급한 상황에 닥치면은 자기도 모르게 가지고 있었던 이 본능적인 성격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크게 성격을 여섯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 여섯 가지 안에 들어가면 다시 열여섯 가지의 성격 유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다혈질이라고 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 밝습니다. 잘 웃습니다. 그리고 어느 집단에 들어가면 그 집단을 하나로 만드는 그런 리더십이 그 안에 있고요. 그리고 의리가 있습니다. 사람이요. 책임감도 다혈질이라는 성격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화를 잘 냅니다. 쉽게 포기합니다. 욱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 성격, 이러한 부분들을 구분해서 잘 나눠놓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의 성격을 유형별로 이렇게 분석한 것이 있더라고요. 가룟 유다의 성격은 좀 계산적이다. 그리고 사람이 좀 세밀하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돈주머니를 맡겼습니다. 베드로의 성격은 항상 생기가 돕니다. 생동감이 있습니다. 웃습니다. 마음을 쉽게 터놉니다. 그런데 단점은 화를 잘 냅니다. 욱하는 성격이 있어요. 즉 다혈질의 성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급합니다. 그러나 반면에는 또 다른 면은 자기가 맡은 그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었습니다. 본문의 배경을 살펴야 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실 것을 예언하는 자리, 내가 얼마 안 있으면은 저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 가서 죽을 것이다. 그런데 그때가 되면 너희들 제자들 다 없어질 거다. 이럴 때 다혈질이었던 베드로는 앞장서서 나섭니다. 나서기 좋아하는 성격이죠. 다른 사람이 다 떠난다 할지라도 저는 주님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안 떠나겠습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니다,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 말을 들을 때는 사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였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다 도망간다 해도 나는 도망가지 않을 것입니다. 장담했던 베드로. 이 사건이 있은 다음에 오늘 본문의 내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지금 가야바 법정에서 심판을 받고 고초를 당하는 장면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여기까지는 따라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고문당하는 장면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십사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은 참으로 재미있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한 계집종이 다가옵니다. 그리고는 베드로를 향해 큰 소리로 외치는 겁니다. 야, 저기 예수랑 같은 편이다. 같은 당이다. 내가 분명히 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와 같은 당이다, 같은 편이다, 그리고 그 자리에 같이 따라왔다 그러면 거기서 잡혀서 같이 고초를 당하고 아마 목숨이 위태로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자 오십칠 절에서 베드로는 부인하여 이르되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한다. 뭐 우리가 잘 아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슷한 이러한 사건을 본문에서는 세 번을 연거푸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복음서에서는 두 번은 계집종이라고 기록을 했고, 오늘 본문에서는 각기 다른 사람이 베드로에게 다가와서는 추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십팔 절 다른 사람이, 오십구 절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추궁하는 내용은 똑같습니다. 너 예수당이지, 너 예수랑 같은 편이지, 이거예요. 그러자 베드로의 부정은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한다. 오십팔 절에서 이 사람아 나는 아니다. 육십 절에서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한다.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에서 같은 사건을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강한 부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계집종이 다가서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거기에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다, 이 부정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맹세하여 부인하여 이르되, 맹세까지 합니다. 나는 저 예수를 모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저 사람을 알지도 못한다. 강한 부정이 여기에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고민해 봅시다. 그렇게 의리 있었던 베드로입니다. 다혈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일이라면은 앞장서서 나섰던 사람이고요. 예수님이 고초당하는 그 장면, 거기까지 따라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찮은 노비 앞에서, 계집종 앞에서 구찬 변명을 했다는 것이 오늘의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베드로는 삼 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을 맹세하며 저주하여 이르되 나는 저 예수님을 모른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리고 이 믿음 없는 행동을 성경에서는 좀 감추면 좋겠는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뭐 자랑이라도 하듯이 아주 구체적으로 이 행동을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기껏 따라와서 한다는 말이 저주를 하면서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 이렇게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묵상을 하면서 제가 옛날에 경험했던 한 사건이 기억이 났습니다. 제가 대학교를 들어가서 군대를 제대하고 이제 들어갔죠. 그 신학교였는데 에메트라고 하는 찬양팀을 만들었더랬습니다. 이 찬양팀은 길거리에 나가서 찬양을 하면서 전도를 하는 그런 찬양팀이었습니다. 많은 여학생들과 그리고 군대를 가지 않은 그런 청년들, 이제 신학교니까 그런 열정이 있으니까 많이 모여들었죠. 그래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는 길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뭐 찬양을 하고 그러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의 역할은 제가 찬양을 잘 못하니까 주변을 정리해주는 역할이었어요. 혹시 누군가가 와서 이 찬양을 하는데 방해를 하면 제가 나가서 설득하고 그것을 막아주고, 또는 찬양하기 전에 먼저 가서 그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양해를 구하는 이런 울타리와 같은 역할이었더랬습니다. 천안 시내 거리에서 저녁에 여름에 그렇게 찬양을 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술이 거라하게 취한 몇몇 사람들이 다가옵니다. 주로 찬양을 할 때는 그냥 멀쩡하게 생긴 사람들은 아 뭐 잘한다 그렇게 하고 지나가는데 시비를 거는 사람들은 술 취한 분들이 시비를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제가 보지 말아야 될 걸 봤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나가서 아이 그러지 마십시오, 그냥 조용히 가시죠, 뭐 이렇게 중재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나서려고 하는 찰나에 이 사람들 팔뚝에 있는 문신을 제가 본 거예요. 그런데 순간 야, 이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 이게 겁이 덜컥 났더랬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욕도 뭐 그냥 욕이 아닙니다. 아주 쌍소리를 하면서 방해를 하는데 제가 그걸 중재를 하고 나서야 되는데 발이 떨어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제가 출발하기 전에는 그 청년들을, 신학생들을 모아놓고 걱정하지 말라고, 무슨 문제가 일어나면은 내가 다 해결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 얘기를 안 했으면 모르겠는데 제가 나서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술이 이만큼 취해서 대뜸 저에게 한다는 이야기가, 야 임마, 너도 한편이지, 너도 예수쟁이지, 너도 임마 목사지. 저는 정말 믿음으로 그렇다, 내가 목사다, 내가 전도사다, 나는 여기에 책임자다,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무슨 방해를 하느냐, 저리 물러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아닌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겁이 나니까 내가 할 소리가 아닌데 그냥 튀어나오는 거예요. 방해꾼들은 물러가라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 팔뚝에 있는 문신을 보고 나서는 아닌데요, 저도 모르겠는데요, 나도 모르게 이 소리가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에 대한 고문의 기록을 적은 책이 있습니다. 고문의 방법은 발가벗겨 놓고 발목에 밧줄을 묶고는 말이 끌고 길거리를 계속 다니는 거예요. 살갗을 벗겨 죽이는 그런 고문이었습니다. 물이 들어오는 바닷가에 말뚝을 세워서 기독교인을 세워놓고는요, 묶어놓습니다. 물이 점점점 차오면서 숨이 막혀서 죽게 하는 고문 방법이었습니다. 화형을 시킵니다. 그런데 가장 심한 고문은 채찍이었다라고 합니다. 채찍 끝에 쇠갈고리가 달려서 한번 때리면은 휘감고 살점을 탁 찍어서 그냥 끄집어내는, 그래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칼은 죽음이지만 채찍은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 빨리 죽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칼 맞으면 그냥 단번에 뭐 죽겠습니다마는 이 채찍은 서서히 사람을 말려 죽이는 것이에요. 막 살점이 뜯어져 나가고, 그래서 빨리 죽여달라고. 기록에 의하면 사십 대를 맞기도 전에 사람들이 혼절해서 죽어갔다. 예수님이 당하는 고난의 고문의 장면을 제가 영화를 통해 본 일이 있습니다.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참혹합니다.
베드로는 아마 두려웠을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충분히 추측할 수 있는 것이죠. 자기도 잡히면 이제 끝장입니다. 같이 죽는 판국인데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너 예수 편이지, 너 같은 당이지 라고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우연히 튀어나온 대답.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저 사람을 알지도 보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가장 예수님을 믿는 제자의 모습에 실망하셨나요? 우리나라 속담에 역지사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제 시공을 뛰어넘어서 베드로의 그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한번 가 있어 봅시다. 우리를 대비시켜 봅시다. 정말 베드로를 보면서 바보 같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거짓말하면서 나는 저 예수를 알지도 보지도 못했다라고 말하는 그를 향해 우리는 돌을 들어서 던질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 아슬아슬하게 살아갑니다. 한 발은 세상에 담그고요, 또 한 발은 교회에 담그고요. 그러면서 여차하면 세상으로, 여차하면 교회로, 그렇게 우리는 외줄타기 신앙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정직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기독교인이 되고 싶습니다. 기업도 그렇게 운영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마치 베드로처럼 작은 여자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라고 하며 외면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없느냐는 거예요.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울 때면 하나님이건 예수님이건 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한 적은 여러분 없으십니까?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 세상이라고 하는 현장이 우리를 선한 사람으로 그냥 두지 않습니다. 날카로운 채찍이 이리저리 막 난무합니다. 수도 없는 위험의 요소들이 널려 있습니다. 악이 바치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별 수 없이 낙오자가 될 것 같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모릅니다. 나는 교회 집사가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적은 없습니까? 저도 여러분 그 팔뚝에 문신을 그리고 있는 그 깡패들 앞에서 당당하게 나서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여기에 책임자다, 배짱 있게 내가 앞으로 나서면서 중재하고 그리고 막아서고 싶었습니다마는, 그런데 저도 하고 싶지도 않은 그 말 아닌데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나도 모르게 무서우니까 이 얘기가 튀어나오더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베드로의 약한 모습 속에 우리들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베드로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를 보자는 것입니다. 나의 약함을 보자는 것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떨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는, 그러면서 비겁하게 뒤로 물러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약함의 모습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는 거죠. 저는 이 장면을 수도 없이 읽고 묵상하고 또 설교도 많이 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이 계집종이 다가와서 당신 예수당이지 베드로에게 추궁을 할 때 이 첫 번째 지적에 이상하게 베드로는 다른 곳으로 피합니다. 이때 신분이 어느 정도 탄로 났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봐왔던 눈들이 있으니까 분명히 예수님과 같은 편이라는 것을 그 지역에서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지 않고 다른 곳으로 이렇게 피합니다. 그냥 그곳을 벗어나면 되겠는데 고향으로 도망을 가든지. 두 번째 오십팔 절에서 같은 질문을 합니다. 당신 저 갈릴리에서 발생한 반역 집단 예수당이지. 그런데 두 번째도 그 빌라도의 법정의 뜰을 벗어나지 않고 또 다른 곳으로 피합니다. 지금 신분이 탄로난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정하면서까지도 베드로는 그 자리를 뜨지 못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저 같으면은 고향으로 도망가든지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사람이 다가와서 말합니다. 내가 확신하건대 너는 예수당이다. 마가복음에서는 이때의 장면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저주하고 맹세하여 말하기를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정말 여러분 바보 같습니다. 아, 그냥 빨리 도망가면 되겠는데요. 그 자리 벗어나면 되겠는데요. 여러분, 왜 이런 수모를 겪으면서 또는 이렇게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도 베드로는 이곳에 있어야만 됐을까요? 저는 가슴 한편에 이러한 커다란 질문이 계속 올라오는 겁니다. 그냥 나는 실수다라고 그렇게 치부하기에는 베드로의 마음을 놓치는 것 같아요. 후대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베드로를 향해서 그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할 수가 있느냐, 역사에 기록되기를 비열한 사람, 배신자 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요, 그런 평가를 받는다 해도 오늘 우리들이 베드로의 마음을 몰라준다 해도 계집종을 피해서 숨어가면서까지도 그곳에 있어야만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비록 나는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을 알지도 못합니다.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까지도 그는 그곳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 장소를 지켜야만 했던 속마음, 그건 없을까? 저는 이 구절을 묵상을 하면서 가슴 한켠에 뭉클하면서 깨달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느 날 뜻하지 않은 오해 한복판에 서서 인간적인 갈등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힘든 상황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바르게 예수 믿고 싶습니다마는 거침없이 공동체 앞에서 드러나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드러나는 나의 죄성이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실수합니다. 본의 아니게 우리는 넘어집니다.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세상적인 것들 때문에 고민합니다. 교회 떠나면 될까요? 주님 떠나면 해결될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실수하고 넘어지고 또 죄짓고 또 죄짓고 그럼에도 떠날 수 없는 우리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실수하고 갈등하면서도 수모를 당하면서까지도 끝까지 지켜야 되는 신앙의 자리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잡히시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오십 절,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다. 오십일 절, 한 청년이 예수님 잡혀가는 곳에까지 따라오다가 신분이 발각되니까, 탄로나니까 그도 예수를 버리고 도망갔다. 아무도 없습니다. 비록 계집종에게 변명하느라 초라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고초당하시는 장면을 지키고 싶은 제자의 충정 어린 그 마음이 여기에 있는 건 아닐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여러분 뭐라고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저 예수를 모른다라까지 부인하면서 그래도 예수님이 당하시는 그 고난의 장면을, 고난의 현장을 지키고 싶어하는 베드로의 충정 어린 그 마음, 그 중심, 그건 없는 것일까요? 오늘 신약 본문 육십일 절에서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육십이 절 심히 통곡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시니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눈이 마주치는 겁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원망의 눈빛이 아닙니다. 무엇인가를 알아주고 인정해 주는 예수님의 눈빛을 봤을 때 이 베드로는 이 가슴속에 숨겨두었던 마음이 울컥하고 솟아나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모른다라고 배신하면서까지도 도망가지 않고 이 자리를 지켜야만 했던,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그 중심을 주님이 보시면서 알아주는 것입니다. 역사 앞에서 내가 배신자가 되어도 주님 알아주시면 나는 그것으로 됐다라고 하는 통곡의 마음이 지금 베드로에게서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계집종을 피하면서까지 이곳에 있으려고 했던 내 중심을 우리 주님은 나를 보시면서 알고 있구나. 정말 주님 모른다라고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었는데 내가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나의 속마음을 아시는구나. 이건 아닐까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베드로의 마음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렇게뿐이 할 수 없는 상황을 안다는 것입니다. 이리저리 피해가면서 그것을 지켜만 되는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언제요? 주님과 눈이 마주칠 때. 눈이 마주칠 때. 여러분, 이런 경험이 없으셨나요? 사람들은 겉만 보고 여러분을 평가합니다. 어느 때는 내 중심을 보이지 못해서 답답해할 때가 있습니다. 실수하는 내가, 넘어지는 내가 스스로 싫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며 비난합니다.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그러나 주님은 내 마음을 아실 거야. 그 마음을 가지고 제단에 나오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은 여전히 우리 주님은 내 중심을 아시면서 안아주셨던 그 경험. 정말 주님을 사랑하지만 표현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시고요. 여러분의 속내를 알고 있고요. 여러분의 고달픈 인생을 우리 주님은 아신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성전에 나와서 눈물 지는 여러분의 눈물의 의미를 알고 계시고요. 더 드리고 싶지만 드릴 수 없는 여러분의 마음도 우리 주님은 중심을 안다는 겁니다. 이제 이 종려주일 한 가지 우리에게 숙제를 남겨주십니다. 우리를 새로운 결단의 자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주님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에게 주님은 똑같이 세 번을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사실 베드로의 상처를 세 번을 하나하나 어루만지시면서 치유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세 번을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를 향해서 너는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다시 십자가 정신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그 상처받은 수많은 심령을 향해 나가서 네가 먹이라, 그들을 치료하라, 이 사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는 아픈 사람들, 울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실망하며 삶을 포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배신했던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용서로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은 이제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위로해 줘야 되고요. 십자가의 용서로 그들을 품어 안아야 됩니다. 이 고난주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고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 말하고 싶지 않고 그렇게 행동하고 싶지 않은데 세상에 세파가 너무나 거칠어서 어쩔 수 없이 그리 말하고 그리 살아가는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깊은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주님, 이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다시 한번 우리 성도들 가슴속에 내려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